안녕하세요, 침대인간입니다. 칠월 이 차 로드나인 업데이트 프리뷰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주 동안 진행이 됐던 일 주년 장비 강화 페스티벌의 보상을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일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 장비 강화 버튼이 미니맵 오른쪽에 생성이 되게 되는데요. 해당 버튼을 누르면 복사 탭 그리고 복구 탭이 열리면서 복사의 경우에는 안전강화 이상 해놓은 영웅과 전설 장비에 대해서 모든 아이템을 다 복사를 받을 수가 있고, 복구의 경우에는 몇 강이 됐든 터졌던 아이템에 대해서 무기 하나, 방어구 하나를 선택해서 복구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버튼이 생기니까 이걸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십이 강 영웅 무기를 많이 만들었을 거기 때문에 검은 오르 같은 전설 무기 강화 재료가 좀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내일이 되면은 더 올라갈지 아니면은 지금이 고점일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겠으나 지금 검은 오르는 고점을 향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복사를 받을 아이템이 꼭 인벤토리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 확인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부터 알고 있었던 내용이지만 복사가 될 아이템의 경우에는 내 계정 안에 항상 존재해 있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계정의 거래를 통해서 뭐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과정이 만약에 있었던 아이템은 복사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참고로 복사 아이템의 경우에는 복사가 되고 나면은 강화도 할 수 있고 판매도 할 수 있다라는 거, 귀속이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다만 복구를 받게 되는 아이템의 경우에는 귀속으로 복구를 받을 수가 있게 되니까 그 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세르비스 지역의 새로운 사냥터 그림자 숲이 추가가 됩니다. 아무래도 메인 퀘스트도 새로 열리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나와 있는 사냥터보다 더 상위의 사냥터일 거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요. 메인 퀘스트가 나오면서 기존의 시련의 탑 백오십 층을 깨라 라는 게 마지막 퀘스트였는데 그것 또한 난이도가 내려갔습니다. 시련의 탑 백삼십 층 메인 퀘스트는 백십 층으로 내려갔고, 시련의 탑 백오십 층을 깨라는 메인 퀘스트는 백이십 층만 깨도 되게끔 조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던전 검은 마녀의 탑이라는 것도 나왔는데요. 신규 필드 그림자 숲 그리고 검은 마녀의 탑 던전에서 뿔피리하고 깃발이라는 보조 장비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피브이피 모든 피해 또는 피브이피 받는 피해 감소 해가지고 피브이피와 관련된 이런 보조 장비를 또 획득할 수 있다 보니까 득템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선호가 되는 사냥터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신규 던전 검은 마녀의 탑은 좀 특수한 기능이 있죠. 일 층과 이 층으로 일단은 구성이 되어 있는데 모든 유저들이 익명으로 탑에 진입이 되게 되기 때문에 사냥을 할 때 있어서 어느 정도 통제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유로울 가능성 또는 막피가 엄청나게 성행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서버의 성격에 따라서 검은 마녀의 탑이 어떤 성격을 가질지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은 마녀의 탑 이 층에서는 보스 헬레나 그리고 네스트라라고 해가지고 두 마리가 동시에 뜨는 이런 보스가 있는데요. 이 보스를 공략할 때 있어서 전부 다 익명의 모험가로 입장이 되기 때문에 어떤 라인이 이 보스를 공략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적군과 아군의 피아 식별이 굉장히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아마 라인 사람들은 해야 될 것 같고, 또 특이한 것은 이 보스의 경우에는 막타를 친 사람에게 보상을 줍니다. 그렇다 보니까 원래는 보스를 다 독식을 해야 할 라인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그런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엄청나게 기대했던 새로운 컨텐츠 호문 레이싱이 드디어 나옵니다. 와, 너무 기대했어요. 호문 레이싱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 컨텐츠고요. 호문을, 좋은 호문을 만들어가지고 해당 호문이 가지고 있는 레이싱 효과를 통해가지고 경쟁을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호문을 배양을 하다 보면은 랜덤으로 레이싱 유전자 효과가 생기고, 레이싱 유전자 효과 중에서 태그를 맞추게 되면은 호문이 가지고 있는 직업 스킬, 그리고 레이싱 스킬 뭐 이런 것들을 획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고, 이 레이싱 유전자를 보유한 사 세대 호문을 만들게 되면은 이 사 세대 호문에서 추출을 통해 가지고 원하는 옵션을 추출을 시키고 내가 완성을 시키고자 하는 호문에다가 그 옵션을 발라줌으로써 최고의 레이싱 호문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다 보니까 우리가 호문에 대한 배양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게 될 텐데, 배양만 많이 했다고 되는 것은 아니고 추출을 이용해 가지고 발라줘야 되다 보니까 호문 레이싱 자체를 또 이제 해야 얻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저 추출에 필요한 재료가. 그래서 레이싱을 하고 추출을 하고 레이싱을 하고 추출을 하고 해서 시간을 점점 점점 들여가면서 완성이 되는 그런 레이싱 호문을 완성을 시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호문 레이싱을 통해서 돌연변이 호문이 비교적 잘 뜨게 만들어주는 보조재료 같은 것도 호문 레이싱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다 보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컨텐츠 중에 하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재미만 있으면 베스트겠죠? 자, 그리고 대박 사건입니다. 일일 임무의 보상이 변경이 됐어요. 기존의 숫돌, 그리고 모험의 증표, 골드 이것이 아예 사라지고 강화석, 그리고 승급석, 몰락의 잔재, 재련석이 추가됩니다. 심지어는 몰락의 잔재가 일일 퀘스트 하나만 완료를 하더라도 사천 개까지도 얻을 수가 있어요. 일일 퀘스트를 하루에 열 개까지 할 수 있으니까 운만 좋다면 일일 퀘스트만 하더라도 하루에 사만 개의 몰락의 잔재를 캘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월드에 시간 맞춰가지고 잔재를 캐러 가는 게 귀찮거나 아니면 적대가 너무 많아서 힘들거나 한 사람들도 이제는 일일 임무만을 통해서 몰락의 잔재를 수급할 수 있다 보니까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몰락의 잔재 수급처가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 영웅 아바타가 신규로 등장할 거라고 예상을 해봤는데요. 영웅 아바타는 신규로 등장하지 않았고 오히려 아티팩트가 신규로 등장을 하게 되면서 아티팩트 뽑기를 많이 하거나 아니면 사료 같은 것도 많이 주겠죠? 그리고 신화 등급의 아티팩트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티팩트의 추가와 더불어서 아티팩트 자체의 어떤 특정 스킬들의 상향 조정까지 이루어진다는 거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간단하지만 어빌리티, 그리고 직업, mastery 밸런스가 조정된다는. 자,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는 확정 픽업 아바타 소환이 아니라 아바타 선택 소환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새로운 여름 스킨, 비키니 스킨이 또 이렇게 등장을 하고 오리 탈 것 같은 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개선이 되는 몇 가지 시스템들 그런 것들이 또 있고, 밸런스 조정에 대한 얘기, 그리고 신규 상품에 대한 얘기 중에서 아티팩트 step up 상품이 나온다고 하고요. 장비 강화 상품이 또 추가가 된다고 해요. 드디어 마일리지 상점도 리뉴얼이 되고요. 그리고 주간 패키지 삼 종, 주간 승급서, 아바타, 아티팩트 패키지의 초기화 주기가 변경됩니다. 지금 이 주 간격으로 돼 있는데요. 이걸 삼 주로 늘릴 것 같진 않고 일주일로 줄인다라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두고 봐야 되겠죠, 이거는. 자, 여기까지 칠월 이 차 업데이트 프리뷰 영상이었고요. 더 자세한 업데이트 소식이 나오면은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침대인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봬요.